과거에는 이제 ROTC라 그러면 최고 ROTC 출신들은 제가 알기로는 과거에는 바로 IMF 터지기 전까지만 해도 취업을 하고 ROTC에 들어가던, 그리고 중위들이 사회에 나오면 기업에서 명함 나눠주면서 먼저 장교들만 먼저 취업 설명 따로 하고 그 다음에 대학생도 확대하는 뭐 그 정도로 황금기가 있었는데, 물론 지금은 이제 경제가 그렇지 않지만요.
예.
지금 이제 ROTC 인원들이 전역을 하고 나서 취업 시장에서 그렇게 막 대환영, 물론 환영하는 기업도 있지만 대환영하는 분위기가 아닌 것도 있습니다. 그런 좀 이유가 무엇일까?
제가 이제 이 분야를 좀 뭐 저는 사실 제 전직 지원하는 게 제 어떤 전공 분야의 하나인데, 그래서 저는 이제 중단기 복무자들 취업 지원 정책, 작년에도 우리 육군협회하고 이제 그쪽 분야에 이제 포커싱을 해서 그쪽을 우리가 법률까지도 제정을 해야 된다. 제대군인 지원에 관한 법률도 보면 단기 복무, 중단기 복무를 어떻게 취업해야 된다는 취업 정책에 그 대상으로 포함이 안 돼 있거든요. 이제 그것부터 바꿔야 된다는 생각을 먼저 갖고 있고, 사실 뭐 우리 그 서울에 있는 대학이 지금 이제 뭐 그 모집 정원을 못 채울 정도로 미달되고 있는 거, 그래서 뭐 서울에 있는 대학이 또 다르고 저 지방에 있는 또 지방대 ROTC가 다르고 이제 그런 건 아닙니다. 능력에 따라서 뭐 그 서울에 있는 그럼 서울대 출신들만 다 장군 되겠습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그거는 이제 중요한 것은 그 ROTC라는 어떤 그 커리큘럼 속에서 양성된 장교의 역할을 제대로 하고, 이제 단기 복무로 이제 전역하거나 아니면 이제 아까 얘기한 군사학과처럼 또는 중기 복무하고 전역하는 인원들을 우리가 어떻게 지금 사실 사회에 연착륙하게 해줄 것이냐, 대단히 중요한 거거든요. 이게 결국 미래입니다.
맞습니다.
이게 미래인데 당장 군에서 있는 그 복무하는 기간에 얘가 성실하니 뭐하니 이걸 막 잣대로 놓고 따지거든요. 사실 군에서 본인이 열심히 했더니 사회에서도 다 알아주네. 제가 이제 작년에 보훈처하고 했던 사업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제대군인에 대한 사회적 존중과 예우, 이걸 어떻게 해줄 것이냐. 그 존중과 예우라는 것은 뭐 제대군인이니까 뭐 엄청나게 뭐 존중해주고 예우해달라는 그게 아니고, 사회적으로 내가 복무한 것만큼을 역시 복무했더니 내가 정당하게 취업할 수 있구나. 우리 젊은 그 후배들 요즘 말 들어보면 뭐냐면, 우리가 특혜를 달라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가산점 달라는 것도 아닙니다. 출발선상만 동일하게 해주십시오. 저희가 전역할 시기에 대기업이 우리를 뽑는 시기가 아닙니다.
아, 네.
예? 그렇잖아요. 6월 달에 지금 어디가 인재 선발합니까?
그럼 우리가 지금 실제로 학사장교나 학군단을 모집하기 위해 우리 노력들은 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번에 대토론회 하면서 좋은 의견이 많이 나왔다고 그래요.
네.
학군 교장님 말씀에 의하면 아주 좋은 의견들이 많은데 제가 그랬어요. 거기에 그 사회에서 그 마케팅 전문가가 참여했습니까? 민간 전문가가 혹시 자기들끼리의 논리로 갖고 하는 거 아닙니까? 이제 그랬더니 이거 뭐 마케팅 전문가 정도 차원에 되는 분들하고 그 논의한 결과를 갖고 토의하고 뭐 그랬다고 그래서 잘했다. 사실 뭐 홍보라는 것이 피케팅하고 뭐 플랜카드 달고 그런 시대는 이미 다 지났잖아요. 우리 캡틴 상호 씨가 하는 이 유튜버가 훨씬 더 홍보의 효과는 더 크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상호 씨가 하는 유튜버를 다 봤는데 뭐 일본 뭐 부정적으로 한 거 뭐 또 정말 가려운 데를 긁어주는 거 그럼 좋은 거예요. 근데 여기서 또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진짜 이거는 내가 너무 자긍심이 있다라는 그 취업에 성공한 선배들의 어떤 그런 스토리, 또 군생활을 통해서 성공한 스토리, 뭐 이런 스토리들이 나도 저렇게 될 수 있네라는 롤모델의 형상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뭐 여러 가지 의견 중에 제가 이런 것들이 지금 많이 되고 있구나 하는 것들을 보니까 그 중에서도 이제 뭐 일부 대학에서 하는 것 중에 나는 야, 이것도 뭐 의미가 있겠는데? 뭐 <clears throat> 하는 게 뭐 그 선배들 이렇게 초청해서 하는 거. 근데 선배도 너무 올드한 선배님들 오시니까 그건 이제 뭐 그 아까 말씀하신 라떼 얘기만 자꾸 한다는 거죠.
올드, 네.
가장 최근에 5년 이제 이 연차에 전역하신 선배들이 대학원 다니시고 박사하고 뭐 교수도 되신 분들 또는 뭐 이제 어디 회사에 가서 성공한 스토리 막 그런 것들 하니까 우리 선배님 같이 나도 될 수 있겠네 하는 그런 그 선배님들을 참여시키는 것도 중요하다 그런 얘기도 나오고.
그거에 좀 의견 덧대서 혹시 세바시라고 아십니까?
예.
세상을 바꾸는 시각?
세바시. 예, 예, 예.
그런 것처럼 전역한 ROTC나 학군 학사장교들, 그러니까 뭐 다 떠나 너무 학군 장교만 있으면 또 학군 장교만의 축제가 될 수도 있으니까 전역한 학사장교, 뭐 육사 학군 다 같이 그 장교 선배들이 나와서 내 장교 생활이 날 뭘 바꿨는가 그런 연사들을 뽑아서 그 친구들 뭐 강연비 주고 하면 되니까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학사장교까지. 예. 음, 음. 그렇죠. 예.
근데 제 주변에 되게 많거든요. 제 채널에도 몇 번 나왔습니다. 그런 친구들, 삼성 간 친구들, 기업 간 친구들, ROTC를 왜 가야 되는가에 대한 설명도 했지만 이제 저도 이제 긍정적인 거 다루려고 이렇게 하기도 했지만 그런 친구들이 강연하면은 우리 후보생들 최소한 모집은 몰라도 나가진 않겠네요.
아, 음, 음.
<laughs> 친구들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해서 3명, 5명을 그룹핑을 해줬다는 거예요.
네, 아이고 좋은.
그러니까 중도 탈락자가 없는 거죠. 나도 선배님처럼 될 거예요.
네.
그래서 이런 조그만 이 발상들이 모이고 모이고 모이면 이게 노력이거든요.
네.
결국은 이렇게 하는 학군단은요, 아주 잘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학군단장이나 학군단에 오는 그 지금 요즘 교수요원들이라고 그러는데 그 교수요원들이 마치 자기가 자기 일처럼 홍보요원화 되면 충분하게 될 수 있다고 보고요. 그런 노력들이 이제 지금 뭐 참모총장님부터 하시니까 뭐 곧바로 효과가 있지 않을까 <laughs> 생각이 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참모총장님이나 이제 우리 군에 있는 보시는 분들이 저는 우리 후배들한테 꼭 비전을 줘야 된다.
네,
제가 후배들한테 많은 이야기를 듣고 이제 의견을 봤지만 이 친구들이 장교로 온 것을 후회는 안 하지만 내가 남아있지 않는 이유가 비전을 보지 못했다.
맞아요.
비전. 저는 좀 너무 안타까웠던 게 이번에 우리 기재부에서 당직근무비가 오르지 않았다는 거. 처음에는 정군 주요 지휘관회의 때 윤석열 대통령이 모시고 할 때 당직근무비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음,
3만 원에서 6만 원, 평일 3만 원, 주말 6만 원.
6만 원으로 해.
그래서 저는 그게 희망의 불씨? 우리도 이제 간부들의 처우 개선도 조금 좋아질 수 있겠다는 불씨가 있었는데 그것이 이제 뭉개지면서 그것이 이제 인상이 안 되고 거기서부터 이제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우리는 발전이 없나 보다.
음,
거기다가 연금 개혁이 계속 얘기가 나오니까, 그러니까 어차피 초급 장교들 연금까지 보지도 않거든요. 연금까지 보지도 않는데 이제 그 앞에 있는 소령급 부사관으로 치면 상사급들이 연금 개혁에 겁나서 이제 또 망설이는 모습을 보면서 선배들의 모습을 보면 또 후배들이 내 미래를 걱정하지 않습니까?
음, 음, 음.
이런 것들이 지금 만연하게 군 내가 우리가 그 상상 그 이상으로 지금 내부적으로 많이 병들어 있다. 그런 생각이 너무 들면서 이거는 단순한 우리 ROTC 학군단만의 노력이 아닌 훈육장교들과 훈육관의 문제가 아닌 정말
제가 지난주에 그 철원에 옛날 부대 가서 임문을 하고 왔는데 제가 포병이기 때문에 요즘 포병 장교가 포병 기갑 장교는 미달입니다.
네, 무조건 미달입니다.
예, 안 돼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병, 야, 내 사랑하는 포병이 왜 이렇게 됐을까? 그래서 이제 애로사항도 듣고 격려도 해줄 겸 갔어요. 대대장하고 이제 참모들 만나갖고 뭐 사실 격려를 해봤자 뭐 제가 뭐 큰 힘도 없고 그래서 했는데 이 대기포가 그렇게 죽여준대요. 대기포 운용을 하는데 당직은 당직대로 써야 되죠. 대기포는 대기포대로 운용해야 되죠. 그러면 또 대기포 운영 안 할 수도 없고 대기포 운용을 한다. 그럼 대기포 운용 수당을 주냐 아니네. 대기포 특별근무 수당을 주냐. 그것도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저는 <clears throat> 기재부에서 그 수당을 올려준다고 얘기했길래 야, 그럼 수당 올려주면 그 수당과 마찬가지로 올려주겠지. 그 다음에 이제 그 야전에서 이제 저기 그 접적 그 여단 같은 경우는 또 5분 대기조가 있잖아.
네, 네,
5대기라고 그러든가 뭐. 그것도 거의 초급 장교들은 일주일 단위로 돌아가잖아요.
네,
막 이런 것들이 현실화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포병 안 가는 거예요.
당연히 안 가죠.
<laughs> 참, 이게 똑같이 근무하는데 이게 뭡니까?
똑같이 근무하는데 더 혜택이 없고 더 힘들고 곧 그것은 그 뜻은 취업 준비할 시간이 없다는 거거든요.
아유, 그거하고 이거 상통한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데 그걸 모른다니까요.
그 친구들이 초급 장교들 저한테 가장 많이 하는 이야기가 힘든 것도 오케이.
음,
근데 내가 취업 준비할 시간은 줘야 될 거 아니냐.
그렇죠.
왜냐면 내가 먹고 나도 이제 먹고 살아야 되고 궁지에 몰리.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근데 이제 거기서 뭘 보냐? 병사들한테 보장하는 걸 보게 되는 겁니다.
네.
아까 말씀하셨듯이 병사들도 MZ세대고 똑같습니다.
음.
시간과 돈에 대해서 명확한 친구들입니다. 내가 포대기, 포상대기 한 그 시간만큼 휴가로 돌아와야 됩니다.
예, 그렇죠.
그게 이제 안 되면 대대장들도 지휘하기가 어렵습니다.
음.
왜냐? 뭐 민망한 얘기지만 부모들한테 엄마 나 이렇게 했는데 대우가 없다. 왜 그렇게 고생을 하는데 대우가 없냐? 그럼 또 국민, 그건 사실 맞는 거거든요. 내가 내 시간을 더해서 했으면 그럼 또 지휘관들은 휴가를 또 챙겨줍니다.
네.
하지만 간부라는 이유로, 장교라는 이유로 그들은 뭐 전투 휴무를 줄 수도 있지만 또 전투 휴무가 만연하기 쉬운 것도 아니고 거기다가 당직근무는 그대로 있고 거기다가 또 아까 말씀하신 오대기는 또 그대로 있고 그러니까 우리 군이 너무 지금 피로도가 절여져 있는데 그 피로도가 아랫제대 초급 장교, 초급 부사관들에게 몰려 있다 보니 누구도 장기를 안 하려고 하고 누구도 이제는 기피하는 게 되지 않았나.
아, 네. 그래서 거기 제 제자가 있더라고요. 제자한테 가서 야, 너 후배들한테 포병을 하고 얘기 안 하지? 어떻게 보면 진저리를 치는 거예요. 왜 그러니? 했더니 제가 대기포하고 뭐하고 전포대장을 하기 싫어해요.
맞습니다. 요즘에 특징 전포대장뿐만 아니라 중대장 당기 싫어합니다.
예.
요즘에.
그래서 이게 전포대장 이게 얼마나 이게 그건 뭐 옛날 얘기고 이제 대기포 운영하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대기포도 순환하게 한다 하더라도 그 한계가 있고 또 준비선상탄을 다 준비해 놓은 상태에서 또 간부가 없으면 또 큰일 나잖아요.
네.
이러한 문제들을 보면서 정말 이 현실을 왜 이렇게 모를까? 그래서 저는 이게 수당 문제만큼이라도 이거는 진짜 뭐 어떤 특별 해결을 하더라도 현실화 시켜줘야 된다고 봅니다.
저도 지금 아까 말씀하신 그 내용이 첫 단추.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간부들의 희망의 첫 단추를 빨리 채워줘야 된다.
음.
진짜 긴급으로라도 해서. 이거 진짜 국가 위기거든요.
예, 그래서 당신들이 원하는 기간 24개월로 좋다.
<laughs> 진짜.
시행하겠다. 그 다음에 수당 이거 현실화 주겠다. 뭐 하나라도 시작이 되지 않으면 또 거짓말이겠지?
예?
네, 맞습니다.
예, 또 검토한다고 그러겠지? 이렇게만 계속되면 검토가 다 끝나는 거예요. 저기는 밑에는 이미 다 무너져 나가고 있는데.
정말 우리 군이 좀 준비를 하고 지금부터라도 빨리 정신을 차려야 된다라는 것에 매우 공감하고요.
그럼요.
그 다음에 또 몰랐던 점이 더 느끼게 된 점이 저는 우리 장교의 큰 꿈을 품고 온 협약대학교 군사학과 학생들이 그러한 소외됨, 결여됨, 그 다음에 뭔가 채워지지 않는 성과, 채워지지 않는 그런 자부심, 군부심이라고도 하고 또 다른 말로 군뽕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그것을 우리 군이 지금까지 노력을 했는가, 그거에 대한 또 많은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그 친구들이 정말 자부심 갖고 온 거고.
네. 지금 우리가 상호 씨하고 논의했던 게 ROTC만의 문제가 아니고 군사학과만의 문제가 아니고 저는 우리 공감했듯이 군 전체 문제다. 이 군 전체 문제는 결국 한국군뿐만 아니라 모든 군이 고민했어요. 미군도 고민했었습니다. 이런 단계가 있었고. 그래서 미국에서는 Generation X라는 그러한 어떤 그 MZ 세대에 대한 군복무에 대한 자긍심을 높이기 위한 그런 작업들을 한 거예요. 그것이 긍정적인 효과로 넘어갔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원율을 높인다. 그것은 원천적으로 군 인력 구조도 개선해야 되고 하는 그런 그거는 이제 해야 되는 것이 법적으로 조치해야 될 부분들도 있습니다만 우선 군이 변해야 된다. 변해야 된다. 그래서 과거 군이 가장 선진화됐다고 했잖아요. 선진화됐다고 했고 선진화된 조직이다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후진적 조직이고 후발적으로 너무 늦다. 그럼 왜 군이라는 조직이 그 사회로부터 손가락 받는 그러한 것이 돼야 되냐. 그래서 불필요한 제도나 습관, 그건 정말 가감히 없애고 지금 당장 MZ세대들이 요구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명찰하고 그것이 어떤 현실적으로 해줘야 될 부분은 당장 조치를 해야 되는 것이, 그래야 결국 직업으로서 존경받는 거거든요. 군이라는 직업이. 그래서 오늘 제가 여기서 우리 용사들 얘기는 안 했습니다만 가장 창끝 전투력은 초급 간부잖아요. 이 초급 간부들의 문제를 우리 군뿐만 아니라 육군협회에서도 정말 군 관련 유튜버를 해주시고 있는 우리 상호 씨 같은 분들이 정말 긍정적인 면도 이런 것도 있다. 또 우리가 정책적으로는 이런 걸 반드시 해나가야 된다 하는 것들은 정말 끊임없이 우리가 이거 다시 강조를 하고 강조를 해서라도 좀 변해갔으면 좋겠다. 조금이라도. 그래야 된다. 가장 견고해야 될 군 조직, 국방공무원. 그게 하부구조거든요. <clears throat> 그 하부구조 간부들이 뭐라 그러냐.
비정규직이라는 겁니다.
맞습니다.
비정규직이라는 그 비정규직이라는 문제의식, 사회는 비정규직에 대한 문제의식을 갖고 막 여러 가지 대안들을 만들어내요. 그런데 이 비정규직에 대한 이런 문제가 제가 막 이런 용어를 처음 쓸 겁니다. 군 하부 초급 간부를 비정규직이자 그러면 제가 뭐 정책회의 가서도 이런 얘기를 했어요. 비정규직이 이 조직이 안정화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지 않으면 우리 군 전투력은 큰 문제다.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적정 복무기간의 문제, 또 보상 지원의 문제, 그다음에 이거에 관련된 취업 지원에 대한 문제, 그리고 나아가서 이거에 뒤따르는 법령과 제도상의 문제가 같이 정말 이건 뭐 내가 긴급 대책회의, 이거 TF 갖고도 안 됩니다. 긴급 대책회의를 결성해서 아 이거 빨리 만들어가자, 빨리 만들어가자. 우리 한때 GP 그 총기 난도 사고 났을 때 막 무슨 병영 개선위원회 만들고 막 그랬잖아요.
네. 네.
저는 지금 봤을 때 그거보다 더 시급한 그런 위원회를 만들어서 지금 하나하나 이거 조치하지 않으면 머지않아 우리 그 군전투력의 문제가 된다. 이런 문제들을 정말 가감없이 이게 뭐 누가 더 뭐하고를 떠나서 반드시 해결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너무나 뼈아픈 말씀이시고 너무나 저는 정말 털이 서는 그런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너무나 감명 깊은데, 우리가 얼마 전에 군 장병 급식, 부실급식 관련해서 그런 또 오해들도 있었지만 결국은 국가에서 급하게 예산도 확대했고 지금은 급식이 정말 잘 나오고 불만도 없고 오히려 남아돌 정도로 정말 그런 개선이 됐습니다.
아유, 그럼요. 예, 예. 아, 지금 불만 없더라고요.
노력이 돼 있으면. 근데 이제 국민적 여론이 중요하고 그 국민들의 좀 국민들의 그때 당시에는 이제 수많은 볼멘 소리와 분노가 또 있어서 급하게 되지도 않았습니까? 근데 우리 국민들께서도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국민들께서도 이 현실은 다시 우리 여러분들, 우리 국민들의 자제분들한테, 아들분들에게 돌아올 겁니다. 왜냐? 관리자가 없어지고 관리자가 관리해야 되는 인원들이 늘어나게 되면 그 내에서 또 병영 부조리가 일어날 수 있는 거고, 또 관리자의 자질이 떨어지게 되면 또 우리 아들은 그런 사람을 리더로 데리고 있어야 된다는 거거든요. 이거는 다시 돌아와서 우리 국민들의 손해가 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 방송을 통해서 또 많은 국민들이 공감해 주시고 우리 군에서도 정말 또 빠른 혁신이 있기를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아, 저도 간절히 기원하고 뭐 조금 미력한 힘이나마 또 제가 도울 수 있는 게 있으면 적극 돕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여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